두근이 영상툰. 이럴 수가. 동생 가방에 여자 팬티가 들어있는 게 아니겠어요? 아니 이게 뭐야? 저희 집에 아버지께서 몸이 안 좋아지셔서 가족들이 모두 걱정에 걱정하고 있을 때였어요. 큰 수술을 두 번이나 하셨고 의식도 없어서 항상 주무시고 계셨어요. 한참 아버지께서 수술실과 중환자실을 오가던 안 좋으시던 시기에는 인상이 왜 이렇게 어두워? 엄마 따라 병원에 가봤는데 아빠가 눈도 못 뜨시더라. 우리가 우울해하고 걱정하고 있으면 아빠가 우리 걱정하느라 빨리 못 나으실걸? 걱정하지 말고 나으실 때까지 기다려보자. 그건 그렇긴 한데. 평소에 아빠를 엄청나게 따랐던 남동생이라 아빠가 아프실 때 크게 불안해하고 걱정도 많이 하며 엄마와 병원도 자주 찾아가는 등 아빠가 아프신 걸 엄청 힘들어하더라고요. 그러던 어느 날 엄마가 병원에 가 계신 동안 설거지를 하고 있었어요. 동생이 급식 수저도 같이 씻어놔야겠다 생각한 저는 그대로 동생의 가방을 열었어요. 그런데 이럴 수가. 동생 가방에 여자 팬티가 들어있는 게 아니겠어요? 아니 이게 뭐야? 남학생의 가방 속에 여자 속옷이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. 실수로 들어갔나? 내 건 아닌데 학교에서 누가 넣어뒀나? 팬티를? 아무리 혼자서 고민을 해봐도 이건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. 아빠가 아픈 이 엄중한 시기에 이런 변태짓이나 하고 다녔던 거야? 그런 생각에 이 녀석이 돌아오면 혼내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. 저녁에 엄마와 동생이 집으로 돌아왔을 때, 나 동생, 너 이게 뭐야? 뭐야, 누나 내 가방 뒤졌어? 이게 뭐냐고! 네 가방에서 왜 여자 속옷이 나와? 엄마 것도 내 것도 아니 모르는 속옷이 왜 나와? 나여주, 너 왜 내 가방 멋대로 뒤지는 거야? 어디서 반말 찍찍해대냐? 웃는 거나 대답해. 이러면서 싸우고 있으니 뭐 하는데 또 둘이 싸우고 있어? 엄마, 나 동생 가방에 이런 게 들어있었어. 뭐라고? 동생아, 사실이야? 그게 변태도 아니고 왜 여자 속옷을 가져다니는 거야? 처음엔 머뭇머뭇거리며 도망가려던 동생은 엄마와 제가 강력하게 물어보자 더는 어떻게 할 수 없겠다고 생각했는지 포기하고 사실대로 털어놓더군요. 실은 어느 날 길을 가고 있는데 학생! 학생! 얼굴을 보니 근심이 가득하구만. 뭐야, 안 그래도 심각한데 이상한 사람까지 말 걸어. 이상한 사람 아니니까 이야기 들어. 아버지가 안 좋으시지? 네? 내가 두근신을 모시는 제사장인데 자네 아버지가 편찮으시지. 맞지? 그 뒤로 어쩌고저쩌고 말을 하는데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고 기억나는 게 아들인 네가 양기가 너무 강해서 부친이 안 좋으신 거야. 그럼 어떻게 해야 아빠가 낫는데요? 양기를 눌러야지. 부적을 쓰는 게 제일이지만 안 되면 여자 팬티라도 입고 다녀야 양기가 빠져. 안 그러면 더 큰 일 치를 거야. 뭐 이런 이야기를 하길래 입지는 못하겠고 속옷을 사서 가방에 넣어 다녔어. 이야기를 다 듣고 엄마가 그 점쟁이 놈 어디서 만났냐? 남의 자식을 변태로 만들어놨어. 그러더니 동생을 데리고 뛰쳐나가셨어요. 길에서 또 모르는 사람 붙잡고 당신 아이가 피부가 안 좋지? 조상님께 제사를 지내야 해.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던 그 아줌마를 붙잡고는 너희 자식 내 아들한테 이상한 소리해서 내 아들이 여자 속옷이나 사입는 변태가 될 뻔했잖아. 그렇게 화내시며 동생 가방에 넣어 다니던 속옷을 그 아줌마에게 전부 던져버리고는 동생을 데리고 돌아오셨어요. 두근이 영상툰. 그래, 20살까지 키워줬으면 됐지. 그리고 너 어른 될 때까지 쓴 돈이 얼만데 부모 돈으로 먹고 살았으면 갚아야지. 저의 부모님은 정말 딸인 제가 보기에도 상상을 초월하는 막장이에요. 엄마는 한 번도 일을 해서 돈을 벌어본 적이 없고 아빠도 잠깐 잠깐 일하다 놀기를 반복하며 할머니 댁에 돈을 빌려서 먹고 살고 있었어요. 집도 차도 전부 할머니한테 받아서 생활 중인데 여전히 정신 못 차리고 일은 아무도 안 하시죠. 이제 여주 너도 20살이 넘었으니 나가서 돈 벌어야지. 한 달에 100만 원씩 집에 가져와. 뭐? 갑자기 돈을 벌라고? 그래, 20살까지 키워줬으면 됐지. 그리고 너 어른 될 때까지 쓴 돈이 얼만데 부모 돈으로 먹고 살았으면 갚아야지. 엄마 아빠 돈이야? 우리는 할머니 돈으로 먹고 사는 거 아니야? 아무튼 너 어차피 학교 졸업하자마자 아르바이트 할 거라고 알아보고 다녔잖아. 동생이 졸업할 때까지 월 100만 원씩만 집에 붙여. 이런 터무니없는 요구를 하길래 저는 겨우 한 달 아르바이트로 160만 원 버는데 못 준다고 버텼어요. 그랬더니 집에 밥도 반찬도 심지어 어떤 날은 제 방에 전기까지 끊어놓더라고요. 결국 더러워서 월급의 반이 넘는 돈을 집에 붙이게 되었어요. 아니, 언니, 그걸 왜 참고 있어? 야, 그래도 내가 집에 돈을 붙이면 그거라도 모아놨다가 너라도 대학 보내주겠지. 언니도 대학 안 보내주는데 나보고 공부하라 하겠어? 야, 그래도 넌 나보다 공부도 잘하는데 공부시켜주지 않겠니? 내 생각에는 아닐 것 같아. 동생의 생각으로는 동생도 어른이 되면 똑같이 돈 벌어오라고 시킬 것 같다고 하지만 그래도 한 명은 공부를 시키겠거니 생각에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있었어요.
하루는 집에 들어갔더니 엄마 아빠 봐라. 아무도 대학 안 나왔지만 잘 살잖니? 왜 그렇게 대학을 가야겠다는 거야? 이게 잘 사는 거야? 그럼 언제 밥을 굶은 적이 있니? 아니면 길바닥에서 잔 적이 있니? 이게 다 성실하게 돈 챙겨서 그런 거 아니야. 어줍잖게 대학 가서 낭비하느니 나가서 언니처럼 돈 벌어오라고. 뭐야? 동생이 보고도 돈 벌어오라는 거야? 내가 지난 2년간 보내준 돈은 다 어디 가고 얘한테도 돈 벌라 해? 그걸로 우리 가족 생활비 했잖아. 남는 거 없어. 남는 게 없다고? 2년이야. 자그마치 2천만 원이 넘는 돈인데? 없어, 없다고. 너희 아버지 또 사업한다고 이것저것 가져다 쓰는데 뭐가 남아있겠냐? 그러더니 엄마는 방문을 쾅 닫으며 들어가 버리셨어요. 이건 정말 아니다. 나 동생 방에 가서 가방에 나갈 짐 싸와라. 언니 뭐 하려고? 나가자. 이 집은 너랑 내 등골 빨아먹을 생각뿐이야. 나가면 어떻게 살려고? 당장은 모아둔 것만으로도 괜찮아. 당장이야 그러더라도 오래 가긴 힘들지 않을까? 2년간 나 하나 뽑아먹어놓고도 모자라서 저러는 거 난 더는 못 참아. 난 혼자서라도 나갈 거야. 넌 어떻게 할래? 그럼 나도 차라리 언니 따라갈래. 이렇게 저희 둘은 집을 나가게 되었어요. 한 달이 넘게 숙박업소에서 잠을 자고 생활을 했었는데 알고 보니 동생이 그 사이 할머니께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다 알려버렸더라고요. 화가 난 할머니께서 내가 한 번도 너희한테 준 돈을 달라거나 한 적이 없는데 너희는 이제 갓 어른 된 애들한테 돈 벌어오라고 시켰다는 거야? 그러시더니 집에서 내쫓아버리셨다더라고요. 그리고 저희는 할머니 댁에서 동생은 대학 다니고 있고 저는 좀 늦은 나이지만 수능을 준비하고 있어요. 물론 부모님은 쫓겨나서 알아서 생활하고 계세요. 가끔 사과 문자가 장문으로 오곤 한답니다. 두근이 영상툰. 나 교복치마 터졌어. 저희 언니는 몸에 쫙 달라붙는 옷을 입고 다니는 걸 좋아하는데요. 그러다 보니 혼자 쇼핑 가면 그런 옷만 사오고 부모님이 이런 걸 어떻게 입고 다니냐고 하시며 싸우는 게 일상이에요. 하루는 언니 보고 언니 나 운동하러 갈 건데 같이 갈래? 난 운동은 별로. 알통 생기면 안 예쁘잖아. 균형 잡히게 운동하면 괜찮아. 몰라. 아무튼 난 안 해. 뭐야, 맨날 쫙 달라붙는 거 입으면서 관리는 안 해? 난 말라서 관리할 필요는 없어. 아, 그래. 이런 식으로 자기가 마른 체형이라는 것도 잘 알고 자기가 마른 체형이라는 데에 자신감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 티셔츠를 딱 달라붙게 입듯 교복 블라우스도 옷 수선집에 가서 일부러 타이트하게 줄이고 치마도 몸에 딱 맞춰서 엄청 줄여 입더라고요.
그러다 보니 치마가 마치 쫄쫄이 같은 것처럼 허리부터 허벅지까지 너무 조여서 때로는 제대로 걷지도 못하더라고요. 언니, 그렇게 입으면 안 불편해? 예쁘게 입고 다니는데 좀 불편한 게 대수겠니? 그게 예쁘다고? 그러면서 엄청 불편한 걸음으로 겨우 같이 등교버스를 타는데 이해가 잘 가지 않더군요. 저는 아빠 따라 3년 넘게 헬스장을 다니다 보니 건강한 몸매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편이라 꽉 말라서 볼륨도 없는데 그걸 더 강조하는 옷을 일부러 만들어 입는 게 그다지 이해도 안 가고 제가 보기엔 추위나 불편함까지 감수하는 게 오히려 좀 안쓰러워 보였어요. 그러던 하루는 언니가 쉬는 시간에 허리춤에 손을 올리고는 저희 교실에 왔더군요. 여주야, 너 교복치마 남는 거 있어? 뭐야? 언니 왜 왔어? 교복치마, 치마 좀 빌려줘. 내 건 커서 싫다며. 나 교복치마 터졌어. 뭐? 줘봐, 한번 보자. 언니 치마를 받아서 봤는데 살짝 터진 게 아니라 아예 엉덩이 쪽부터 반으로 갈라졌더라고요. 아주 반으로 갈라졌네. 얘는 죽었어. 버려야겠네. 그치? 복도에서 터져버려서 누가 볼까 싶어서 창피해서 혼났다니까. 아니, 그렇게 급하면 언니 친구들한테 좀 빌리지. 여기까지 왔어? 체육복은? 그게 이전에 친구한테 교복 치마 빌려서 그거 줄여 입다가 애들이 알아버려서 나한테는 안 빌려준대. 빌린 걸 또 줄여서 입었다고? 아이고. 제가 어이없어하니 언니는 그래도 안 줄이고 펑퍼짐해서 어떻게 입냐? 아줌마도 아니고. 그렇다고 막 줄이다 보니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 야, 나도 내가 그렇게 골반 라인이 좋은지 몰랐지. 언니가 라인이 좋다고? 그래, 그러니까 치마까지 터지고 그러지. 아휴, 할 말이 없다. 아무튼 내 치마는 줄이지 마. 그렇게 언니가 가고는 친구가 저에게 다가와서는 너희 언니 자신감 장난 아니다. 그러니까 라인은 무슨 내 초등학생 때보다도 더 젓가락 라인이면서. 아무튼 자칭 골반 라인이 튼튼한 저희 언니는 제 치마를 가져가서도 똑같이 줄여서 입다가 빨래하던 엄마가 모든 걸 알게 되시고는 결국 등짝 스매시를 맞고 언니 옷을 다 갖다 버리셔서 그렇게 싫어하는 엄마의 펑퍼짐한 옷들만 입고 다니게 되었어요.